리모컨하고 연결해 볼게요. 전원을 켜시고 이 계기판에 S가 나오면 엔터, 여기 엔터를 누르세요. 엔터, 엔터를 눌러주시고 그러면 여기 지금은 삼이라고 돼 있는데 저도 리모컨이 지금 삼 번이라 그대로, 아, 근데 혹시 다른 번호가 있을 수 있어요. 그, 그건 기존에 먼저 세팅했던 번호니까 상관없고요. 눌러주시면 얘가 깜빡하면서 세팅이 돼요. 얘, 이 리모컨과 메인보드가 서로 연결이 됩니다. 이 연결이 된 상태에서 얘는 이제 연결이 됐고요. 얘는 프로그램이 설정이 돼야 되잖아요. 저희가 어, 앞에부터 어, 교재를 보시면 제일 첫 번째 피규어 모델, 두 번째 기사 로봇, 뭐 세 번째 여기 선풍기 로봇 이렇게 나오는데 일 번, 이 번, 삼 번 모델명 일 번, 이 번, 삼 번에서 이게 삼 번이에요. 오늘 선풍기 로봇은. 그래서 선풍기 로봇 세팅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. 나머지 프로그램도 마찬가지긴 하나 S, S를 이제 프로그램 설정하는 걸로 들어가요. S를 꾹 누르시면 E 다음에 이렇게 팔자가 나와요. 엔터 선택을 해주시고 프로그램이 첫 번째는 모델이었었고 이건, 이건 모델이었었고 두 번째는 기사 로봇이었고 세 번째가 선풍기 로봇이니까 세 번째 삼하고 엔터 눌러주시면 깜빡깜빡 하면서 이렇게 세팅이 됩니다. 이 상태에서 리모컨을 조절하면은 움직이게 됩니다. 그럼 실제, 실제로 조립을 해서 정말 움직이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.